여러분 중독되면 안 돼요. 우와, 파란색 나온다, 파란색. 우와, 분홍색 안 돼. 우와, 파란색. 우와, 분홍색. 자, 여러분 여기서 딱 끝내셔야 도박이 안 되는 겁니다. 아, 다 잃었어 이번 판. 넘었어? 제가 만 원으로 시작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경기 걸 때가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얼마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오세요. 약간 그 광, 저희 경마장 갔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느낌이 이게 시민들 운동장 그런 거랑 같이 있어서 그런 건지 조금 덜 다듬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뭐 신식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경기장도 그렇고. 어쨌든 차가 엄청 많습니다. 주차, 다행히 운 좋게 주차 자리는 찾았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경륜, 그 경마에 이어서 오늘은 경륜장에 와봤습니다. 요즘 또 정해민 선수에 의해서 경륜이 또 핫한 관심을 받고 있는데 바로 이곳이거든요. 네. 예약은 다 했고요. 들어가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나무위키에 나와있죠. 세계 최대 삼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륜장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뭐 브이알 체험이며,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경기장이 자전거 헬멧을 디자인을 여기가 <laughs> 자전거 헬멧 모양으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냥 티엠아이였고요. 가시죠. 어우, 너무 추워요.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역시. 와, 경마장보단 사람이 적지만 와, 넓다. 오, 바로 출전 선수 나왔나봐. 오, 나옵니다, 나옵니다. 다음 경기 바로바로 바로바로 나오네. 그러니까 몸 푸시나봐. 멋지다. 하체 근육 장난 아닐 듯. 네, 저희는 지금 정보지는 못 구입했지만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 선수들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혹시 정보지 못, 구하, 못, 못 구매하신 분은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저는 그래서 일단 개인 훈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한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육 일이나 훈련하셨거든요. 훈련은 결과로 나옵니다. 저는 백동호님 걸겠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 훈련하시는 분 또 있어요. 김철민님. 인터벌 훈련 중이에요. 컨디션 조절. 김철민님과 백동호님에게 걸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합니다. 입장. 오, 한 명밖에 입장을 왜 안 하죠?
어, 여기서 입장하시는구나. 오, 신기하다. 힌초, 힌초, 저 힌초. 떨립니다, 떨립니다. 김철민 백공, 오, 응원 나오고요, 응원. 오, 출발한다. 힌초입니다, 힌초. 저는 힌초. 어, 약간 그 쇼트트랙 그런 거. 대박. 본격적인 레이스 펼치는데요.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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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백동호, 백동호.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게 마지막 바퀴야.
오칠삼이야, 오칠삼.
오칠삼이래.
오칠삼 끝난 거야.
오칠삼이 끝난 거래.
오칠삼 끝이다, 끝.
오칠삼 끝이래. 오, 인생 어떡해. 또 초록색! 안 돼! 어.
육이 들어오네, 오삼육이. 아.
진짜?
그대로 이성칠이 뒤에 있는 거 그대로 같이 따라가요. 그래서 하나 변수를 보면 삼, 사를 놓고 하나 가고 칠 번이 같이 사는 걸로 보고 삼, 칠을 놓고.
네, 지금 그 옆에 고수 아저씨가 얘기하는 정보를 엿듣고 구입을 했습니다. 삼, 사 쌍승으로 삼, 사 걸어봤고요. 그리고 연승으로는 이번에 그 칠 번과 사 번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완전 개 털렸고요. 이번에는 옆에 우리 네, 아저씨의 정보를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화이팅! 이삼사칠 화이팅! 저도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어, 총을 쏘시는구나, 저기서. 오, 저기 총 쏘셨어. 어, 역시 정보가 헛되지 않네요. 어, 그러네, 그러네. 이게 몇 바퀴인지 알려주는구나. 빨파건분, 빨파건분. 어, 빨파건분 지금 다 이, 삼, 사, 이, 삼, 사, 오예요. 빨파건분.
지금 몇 바퀴야? 몇 바퀴야? 막바퀴, 막바퀴. 아, 막바퀴 빠져주시는구나, 저분이. 어.
이제 종칠 준비하는. 오! 빨간색!
오! 오, 분홍색, 분홍색!
대박, 대박.
분홍색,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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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분, 이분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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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 마지막 바퀴야? 빨리, 빨리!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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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이거 아니야, 마지막. 하나 더 남았어, 하나 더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분홍색 화이팅! 빨간색, 분홍색!
빨간색!
우와, 빨간색 진짜 잘하신다. 와, 화이팅, 화이팅! 우와, 파란색 나온다, 파란색! 우와, 분홍색 안 돼! 우와, 파란색! 우와, 분홍색! 분홍색! 분홍색!
분홍색 아니야? 칠 번, 칠 번이래.
대박! 분홍색 걸었어.
칠 번이야.
오, 대박! 오, 적중.
적중했어.
드디어 저도 적중이 생겼습니다. 천 원 걸어서 천구백 원 들어왔어요. 하지만 실은 총 삼천오백 원 걸은 거예요. <laughs> 삼천오백 원 걸어서 천구백 원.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다 잃은 거보단. 출출하니까 좀 먹을 걸 찾으러 가겠습니다. 저도 모르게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이제 파이팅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약간 뭐랄까, 와, 가야 돼, 더 잘 가야 돼, 약간 이런 수준? 그렇게까지. 음, 여기 커피 모양 있다. 감사합니다. 식량 가시죠. 이걸로 이제 당 충전하고 본격적인 부자의 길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샌드위치 먹는 인생 끝입니다. 오, 그래도 계란이랑 토마토, 아니, 치즈까지 맛있겠다. 요 딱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결승을 통과하는 이 자리를 딱 볼 수 있는 자리. 마지막, 마지막 바퀴. 무슨 색 걸었어? 무슨 색? 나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나 파란색, 노란색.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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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파란색, 노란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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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슨 색 걸어? 무슨 색? 어, 하얀색 온다, 하얀색 온다. 야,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가자, 가자. 와,
뭐야?
대박! 맞췄어요. 제가 요거 이제 샌드위치 같은 거 안 먹는다 했죠. <laughs> 천 원 걸고 칠천구백 원 벌었어요. 대박. 제가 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잔액 만 천사백오십 원. 요것이 인생이다. 요것이 인생이다. <laughs> 대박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여기서 딱 끝내셔야 도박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더하면 도박이고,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딱 끊고 즐기시길 바랄게요. 갈게요. 아, 네, 제가 또 느낌 오는 선수가 있어가지고 몇 경기 안 남았고, 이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경기에, 스포츠에도 흐름이라는 게 있듯이 우리도 나, 남았었다. 여러분 중독되면 안 돼요. 진짜 여러분 중독되면 안 되십니다. 딱 끊을 때 끊으셔야 돼요. 그럼 볼게요. 일단은 경기. 오케이. 일 분 전, 일 분 전, 일 분 전, 클래스, 클래스, 클래스. 오, 일 분 전, 잠깐만, 잠깐만. 어, 잠시만, 잠시만. 에... 구매 완료했어요. 대박. 여러분 중독되시면 안 돼요. 저 지금 세 개 냈습니다. 지금 연승으로 두 명, 단승으로 한 명. 일사육. 이번에 일사육 갑니다. 사, 제일 좋은 거는 사 번 선수가 일 위 하는 거예요. 그럼 대박. 가시죠. 괜찮으세요? 다리 허벅지 괜찮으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파란색 화이팅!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바퀴! 파란색 제발! 제발요, 제발요! 파란색, 파란색! 힘내세요! 힘내세요! 안 돼! <laughs> 넘었어? 대박이에요, 대박. 하나도 안 됐어요, 이번 경기. 여러분 중독 조심하시고요. 저는 하나 또 배웠어요. 추입이라는 게 지금 추입, 오늘 경기가 추입으로 많이 순위가 갈렸거든요. 추입이 말 그대로 막판 뒤집기예요. 막판에 쫙 오다가 스퍼트로 쫙 그 순위 딱 가로질르는, 막 그냥 허벅지 불태워서 그거를 좀 잘하시는 분들을 제가 골라서 한번 이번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착착착 발 맞춰서 나오셔서 흩어지는 요 멋진 느낌. 각자의 위치로. 이번엔 부상자가 없기를 바라면서 부담스러운 화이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기합이 또 있네요. 출발할 때. 근데 아직 벌써? 벌써 나오신다고? 어, 분홍색 가신다. 스피드 되신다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저렇게까지? 저렇게까지? 거의 김동성 속도인데 김동성? 체, 체력 달리지 않나? 어, 체력 괜찮으세요? 체력 괜찮으세요? 체력 괜찮으세요? 체력 괜찮으세요? 아, 다 잃었어 이번 판. 아, 괜찮아. 왜냐면요, 막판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독되면 안 돼요. 마지막 경기 마감 삼 분 전. 지금 이분이 엄청 잘하시는 분인가 봐요. 배당이 일 점 육밖에 안 되고 무슨 그랑프리 결승이었나요? 그런 것도 나가신 것 같고. 근데 저는 오히려 이번 경기 약간 긴장감 아시죠? 우승 후보일 것 같으면 약간 긴장되는 거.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빨간색 파란색 분한테 걸었습니다. 나머지 사천오백오십 원, 사천오백 원, 삼 번, 사 번, 오 번 단승 걸었고요. 삼 번, 사 번한테 연승. 삼 번, 사 번이 만약에 들어간다. 게임 끝입니다. 자, 그죠? 갑니다. 오십 원 남았어요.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중독되면 안 돼요. 왠지, 왠지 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좋아. 삼, 사, 오 번 제발 한 번만요. 어, 옵니다, 옵니다. 그들이 옵니다. 그들이 입장합니다. 자, 흩어지고요. 똑같이 정렬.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시죠? 자, 두 바퀴 남아, 두 바퀴. 얼마 안 남았는데? 약간 빨파노, 빨파노. 오, 대박, 대박. 어떻게 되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죠? 저 이제 이제 빠졌습니다. 빨파노야, 빨파노.
멈춰.
이제 마지막 바퀴. 어, 종 울립니다. 종 울려요. 종 울려요. 빨파노, 빨파노. 마지막. 어, 검색, 검색 찍고 올라온다. 검색 찍고 올라온다. 대박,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진짜 빠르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노란색, 노란색. 제발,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우와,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뭐야?
역전당했어.
그니까. 노란색이.
노란색 이겨.
대박, 뭐야.
노란색 혹시라도 걸었는데 대박.
아니, 검정색.
자, 아직 결과를 확인 안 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가지고 이제 차로 왔고요. 어, 저희 과감한 플레이 적중했습니다. 들어갑니다. 스피드온. 제가 제가 대박 대박이다. 일단은 제가 만 원으로 시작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경기 걸 때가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얼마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오세요. 뭐 몇백만 원, 몇십만 원 있는 건 아니지만, 하나, 둘, 셋.
오!
<laughs> 여러분, 났습니다. 따고 가요. 저 이렇게 반승을 맞췄거든요. 제가 그 오 번 분을 구천 원 들어왔어요. 구천 원. 그리고 연승 맞춰가지고 그럼 사천 원 들어오고. 이걸로 광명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추워. 미쳤다. 이쪽이요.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뭐야? 진짜야? 겉에 보이는 것만 해도 만두가 지금 네 개야.
응.
음, 안 먹어도 맛있는 냄새다.
음. 어.
맛있네. 와, 추운 게 싹 녹는 것 같아.
어떠셨어요?
일단은 뭐 무엇보다도 돈을 땄으니까 즐겁죠. 돈을 따니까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경마도 그랬지만 이것도 참 신세계였다. 안타까운 건 이제 선수분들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자기들 경쟁하면서 부상도 입으시는데 막 우리 또 오신 분들은 뭐 큰 돈이 들어갔으니까 화가 나시긴 하겠지만 너무 그 너무 가까워. 그 뭐야 경기하시는 분들이랑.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그냥 에 누구야 힘내 화이팅 야 왜 안 들어갔어 막 이러니까 막. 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땄다는 거.